이천십구 학년도 고이 구월 학력평가 생활과윤리 총평 한보라입니다. 자, 오늘 시험 치르느라 수고한 친구들 너무너무 일단 고생했다는 이야기 하고 싶습니다. 삼월에도 시험 치렀었고요. 유월에도 우리가 생활과윤리라고 하는 이름으로 학력평가 치렀습니다. 이 학기가 돼서 개학하자마자 정신도 없는데 네, 또 이렇게 구월 학력평가를 치르고 오늘 또 총평 강의까지 이어서 해설 강의까지 함께한 여러분들 너무너무 또 멋지다고 선생님 오늘도 박수 쳐주고 싶어요. 일 학기 때 삼월, 유월 이렇게 시험 볼 때랑 이번 구월 시험 볼 때 어땠어요? 느낌 조금 달랐을 것 같아요. 좀 달랐죠? 선생님 이번 시험 가만히 보면서 총평을 한마디로 하자면 생윤, 형식과 내용을 익히다 <laughs> 라는 총평을 좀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생윤이라고 하는 과목의 특성이 아주 잘 묻어나는 그쵸, 시험이었습니다. 지난 시험 유월 시험도 그러했지만 이번 구월 시험은 조금 더 더 생윤스러운, 생윤다운, 생윤 모드를 장착한 본격적인 네, 생윤 학력평가였죠. 일단은 형식 면에서도요. 굉장히 이렇게 생윤에서만 등장하는 핫한 형식들이 대거 출제가 되었습니다. 삼 차원 그래프라든지 벤다이어그램, 순서도, 강연자들 이런 그림들, 이런 기본적인 형식들이 계속해서 네, 저희들에게 이렇게 제시가 되고 있어요. 어, 아직은 이 학년 친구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번 시험에서 몇 점을 받았다, 뭐 몇 점을 목표대로 받아서 기쁘다, 못 받아서 슬프다 이런 식의 어떤 <laughs> 감상보다는 네, 좀 돌아봤을 때 아, 생윤의 이런 형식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구나. 앞으로 내가 치루어야 할, 삼 학년 돼서 치루어야 할 본격적인 시험들, 모의고사나 수능에서 이런 형식들이 아, 생윤에는 자꾸 나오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익히는 트레이닝 과정이라고 생각하셔야겠습니다. 내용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 학기 때 시험 봤던 시험들보다 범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그렇죠. 이번에 문화와 윤리까지 이렇게 시험 범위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면서 네, 과학과 윤리까지 네, 시험 범위가 늘어나면서 내용 요소도 훨씬 더 풍부해지고 있습니다. 아, 생윤 시험에서 이러한 형식과 이러한 내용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익힐 수 있도록 계속해서 트레이닝하는 차원에서 학력평가를 대해야 되겠구나. 네, 그러한 관점에서 아주 충실한 네, 시험이었다고 생각해요. 전체적인 난이도는요. 기존에 여러분이 치러었던 유월 시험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보기에 비슷한 난도로 네, 출제가 됐고요. 좀 무난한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이 풀 수 있는 네, 무난한 시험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어렵게 느껴졌던 친구들도 있었을 법합니다. 왜냐고요? 조금 더 이어서 한번 분석해 볼게요. 출제 단원이 조금 더 많아졌어요. 넓어졌어요. 그렇지. 사 단원, 과학과 윤리 단원까지 이제 출제가 됐습니다. 우리에게는 한 번에 학력평가가 이 학년에 더 남아있죠. 그렇죠. 십일월 달에 한 번 더 시험이 남아있습니다. 조금 더 아마 확장된 단원까지 십일월에는 시험을 당연히 보게 되겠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삼 단원과 사 단원까지 이렇게 출제가 됐다는 건요. 굉장히 생윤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수능에서 흔히 말하는 킬러 문항들이 출제가 되는 그런 단원들이 대거 들어갔다는 것을 의미해요. 특히 삼 대 단원과 사 대 단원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많고 또 어려운 출제 코드가 많은 그런 단원인데요. 이번 시험에 이렇게 단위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면서 아, 일 학기 때보다 조금 더 어려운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또 가졌던 친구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가만히 보니까 일 대 단원부터 이 대 단원, 삼 대 단원, 사 대 단원까지 골고루 네, 문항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크게 어느 한 대단원에 이렇게 편중되어 있는 네, 문항 분포 보이지 않고 있고요. 골고루 분포가 되고 있죠. 그 중에서도 특히 요 삼 대 단원, 유월달 모의고사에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었고요. 어려운 문항들 삼 대 단원에서 많이 출제가 됐습니다. 이번에도 네, 무려 여섯 개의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그 중에서 이렇게 으, 선생님 옷과 오늘 깔맞춤한 빨간색 이렇게 문항들이 딱 표시가 되어 있죠. 맞아요. 아, 저거 내가 되게 어려워했던 문항인데 하고 생각했죠? 맞습니다. 가장 친구들이 많이 어렵, 어려워하면서 문제를 풀었던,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킬러 문항들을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 두었는데요. 어때요? 보니까 역시 삼 대단원에 가장 많은 킬러 문항들이 분포하고 있다라는 것들 쉽게 찾아볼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이 두 번이나 이 얘기를 했는데 유월달 시험과 이번 시험이 전체적인 선생님이 이렇게 보기에는 난이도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비슷한 수준에서 네, 해마다 출제되는 이 학년 학력평가 수준으로 출제가 무난하게 됐거든요. 근데 친구들은 막상 풀면서 아, 선생님 저는 유월달보다 굉장히 어렵게 풀었어요. 채점해 보니까 점수는 비슷비슷했는데 저는 풀 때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면서 풀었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요. 가만히 살펴보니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런 문항들이 대부분은 네, 사상가의 어떤 사상을 깊이 있게 알아야지 풀 수 있는 문항들이었습니다. 어, 그동안 우리가 두 번의 시험을 이미 치렀다고 했잖아요. 삼월, 유월 한번 돌아보자고요. 돌아보고, 한번 돌아보자고요. 삼월 달은 솔직히 생활윤리를 전혀 안 배운 상태에서 그러니까 시험을 보면서 이런 게 생윤이구나 정도 이렇게 느낌만 좀 받았었고요. 이제 유월부터 좀 본격적인 레이스가 시작됐는데 풀면서 어, 할만하네? 이런 느낌 가지고 풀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비밀을 좀 <laughs> 공개해 볼까요? 유월 시험은요. 제시문 안에 선지의 요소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어요. 더 쉽게 얘기하면 제시문만 꼼꼼하게 읽으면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아, 이건 이런 말은 제시문에 없었어. 어, 이런 건 제시문에 별로 상관없는 내용이다. 이렇게 지워가면서 풀다 보면 정답이 나오는 문항들이 꽤 많이 출제가 됐었어요.
그런데 네, 이제 이 학기가 들어서 구월달 학력평가에는요, 제시문을 아무리 꼼꼼히 읽어도 선지에서 오답이 지워지지가 않아. 그죠? 어, 어? 여기서 나온 말? 어, 내가 좀 지워보고 싶은데 지울 게 마땅히 없고요. 정답인 선지도 아, 예전에는 유월달 시험 같은 경우에는요, 어, 그게 제시문에 그대로 약간 다른 워딩으로 다른 표현으로 나와 있어서 아, 이게 정답이구나. 제시문과 연관해서 비교적 수월하게 찾을 수 있는 문항들이 꽤 여럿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 시험은 요런 어려웠던 문항 외에도 어, 이게 왜 답인지 제시문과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상황에서 정답을 찾아야 하는 문항들이 다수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정말 이제 레이스가 <laughs> 본 궤도에 올랐다는 거죠. 제시문에 나와 있는 정보를 해석해서 이제 선지를 고르는 수준이 아니라 이제 정말 이 제시문에 나와 있는 사상가가 누구고 그 사상가의 기본적인 입장들이 어떤 어떤 건데 그걸 바탕으로 선지를 분석해 나가는 능력까지를 이제는 묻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문제를 풀 때 조금 당황하거나 조금 어렵다, 내가 방학 지나고 와서 감이 좀 떨어졌나, 이렇게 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네, 시험에 임했던 친구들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선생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제 겨우 이 학년이지 않습니까? 우리에겐 앞으로 수능, 수능까지 네, 일 년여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선배들은 이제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막 마음이 초조하지만 우린 조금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공부할 수 있으니까 하나하나 자기 약점들을 좀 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험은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요? 일단은 생윤스러움에 익숙해지십시오. 형식과 내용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기본 개념 정확하게 이해하세요. 오답률이 높았던 문항들 중에서도 기본 개념을 묻는 문항들이 꽤 있었거든요. 그런데 많은 친구들이 네, 어이없는 실수를 했어요. 기본 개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개념을 충실하게 익히세요. 그리고 삼 번이 하이라이트죠. 사상가가 특히 사상가가 공부에 나올 때는요. 공부하다 사상가가 나올 때는요. 내신이나 수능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조금 더 꼼꼼해지기. 조금 더 꼼꼼하고 한 걸음 더 들어가서 공부하기. 이런 습관 가지고 공부한다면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 번 문항부터 한번 어떤 문항들인지 궁금하시죠? 선생님과 함께 문제풀이에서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풀이 강의에서 이어서 만나도록 해요.
Sexy thing.